안녕하세요. 과학 지저귀는 새 과지새입니다. 네, 오늘은 SO3 군의 리 대수죠. 리 대수 SO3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했던 내용을 좀 되짚어보자면 리군 SO3는 일단 직교행렬 3 곱하기 3 직교행렬로 이루어진 군이었어요. 여기서 직교행렬은 실수행렬 중에서 m 곱하기 m의 전치 m transpose가 단위행렬 i가 되는 행렬이었죠. 여기서 출발해서 이제 리 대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리 대수 SO3를 한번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 대수는 리군의 접공간이었어요. 그 말인 즉슨 만약에 저희가 이 리군 SO3에서 단위 행렬 i를 지나는 어떤 곡선을 그리면 그 곡선의 i에서의 접선 방향을 가리키는 이 벡터가 바로 SO3 리 대수의 원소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 곡선을 한번 매개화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편의상 0 이상의 실수에서 SO3로 가는 함수 감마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마 0, 즉 시작점이 단위행렬 i라고 생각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이 감마의 공역이 SO3, 즉 직교행렬들로 이루어진 집합이기 때문에 항상 감마 t 곱하기 감마 t transpose가 i를 만족시켜야 합니다. 네, 그러면 리 대수 SO3의 원소는 이 곡선의 t는 0에서의 접선이겠죠? 그러니까 이 곡선 감마 t를 이제 t로 미분을 해보면 되겠죠? 네, 이제 감마 t 곱하기 감마 t transpose는 i에서 양변을 t로 미분을 해볼게요. 그러면 좌변은 곱의 미분 법칙에 의해서 감마 t 곱하기 감마 prime t의 전치 더하기 감마 prime t 곱하기 감마 t의 전치가 되고요. 그리고 우변은 상수니까 0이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다가 t는 0을 대입을 하면 감마 t 같은 건 그냥 단위 행렬이 되고 이제 감마 prime t만 남을 텐데 정리를 하면 감마 prime 0의 전치 더하기 감마 prime 0은 0행렬이 되겠죠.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감마 prime 0이 저희가 원하는 리 대수의 원소이기 때문에 이걸 편의상 그냥 대문자 A라고 나타내면 결국 대문자 A의 전치는 마이너스 A라는 식이 됩니다. 만약에 이 식에서 마이너스 부호가 없었다면, 그러니까 AT는 A가 됐다면 이거는 대칭 행렬이라고 불렀었죠. 이제 부호가 반대기 때문에 이런 행렬을 반대칭 행렬이라고 부르고요. 그러니까 리 대수 SO3의 원소는 기본적으로 3 곱하기 3 반대칭 행렬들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3 곱하기 3 반대칭 행렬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결국에는 전치를 해서 부호가 반대로 바뀌는 행렬이란 뜻이니까 여기서 이 전치라는 게 행과 열을 뒤집는다. 다른 말로 하면 대각선을 기준으로 대칭을 시킨다라는 뜻이었죠. 네, 그러면 이 행렬의 대각성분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대각성분은 대각선을 기준으로 대칭을 시켜도 자기 자리에 그대로 있는 성분들이죠. 그런데 자기 자리에 그대로 있는 게 부호가 반대가 되어야 하니까 유일한 가지수는 그냥 그 대각성분들이 원래부터 0이었어야 하는 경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각성분들은 0으로 고정을 시키고요. 그리고 나머지 성분들은 대각선을 기준으로 대칭시켰을 때 부호가 반대여야 하니까 이렇게 대각선은 기준으로 대칭에 있는 원소들이 서로 부호가 반대였어야 하겠죠. 그러니까 이게 반대가 되도록 여기서 A, A, B, B, C, C를 일단 이렇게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3 곱하기 3의 원소들을 전부 다 채웠고 여기서 살펴볼 수 있는 게 A, B, C 세 가지의 변수를 저희가 자유롭게 설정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유도가 3이다. 다른 말로 이 벡터 공간이 3차원 벡터 공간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지난번 영상에서 SO3가 기하학적으로는 3차원 사형 공간인 RP3와 위상 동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이 3차원 어떤 위상 공간에 접공간에 해당하는 벡터 공간이기 때문에 그 접공간 역시 3차원 벡터 공간이어야 할 거예요. 그게 이제 여기서도 잘 드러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제가 원소 이름을 굉장히 좀 독특한 순서대로 붙였는데 이게 이제 이 벡터 공간의 기저 3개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LX, LY, LZ를 이렇게 행렬로 쓰면 LX는 0, 0, 0, 0, 0, -1, 0, 1, 0 이렇게 쓸 수 있고 LY는 0, 0, 1, 0, 0, 0, -1, 0, 0 그리고 마지막으로 LZ는 0, -1, 0, 1, 0, 0, 0, 0, 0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쓰면 제가 위에다가 적었던 이 일반적인 3 곱하기 3 반대칭 행렬을 ALX 더하기 BLY 더하기 CLZ 이렇게 쓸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이렇게 뭔가 특이한 순서대로 알파벳 ABC를 적고 이렇게 기저를 택하느냐 하면 여기도 꽤 재밌는 이제 스토리가 있습니다. SO3가 결국에는 회전 행렬들을 나타낸 군이었잖아요. 그 회전 행렬들 중에서 Z축을 회전축으로 하고 각도 세타만큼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그런 행렬을 하나 생각을 해볼게요.
거기서 그러면 x, y, z라는 좌표를 가지는 어떤 한 점이 어떻게 회전할 것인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이걸 직접 적어보면 x좌표가 이제 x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y 사인 세타, y좌표가 x 사인 세타 더하기 y 코사인 세타, 그리고 z좌표는 회전축이 z축이었으니까 변하지 않겠죠. 그러면 이제 x, y, z가 이런 좌표를 가지는 점으로 이제 움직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회전 행렬로 적어보면 r 세타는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0, 그리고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0, 마지막으로 0, 0, 1 이렇게 3 곱하기 3 행렬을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만약에 저희가 이 r 세타를 전치를 해서 실제로 r 세타가 직교 행렬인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세타는 0일 때는 각도 0만큼 회전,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한 거죠. 그래서 실제로 대입을 해보면 세타가 0일 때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변환에 해당하는 단위 행렬이 되는 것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럼 세타가 0일 때 이 행렬이 단위 행렬이 되니까 저희는 이 r세타를 세타에 대해서 미분을 한번 해볼 수 있겠죠. 세타에 대해서 미분을 하고 그 다음에 세타 자리에다 0을 대입하면 바로 LZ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LZ라고 하는 이 기저는 저희가 봤던 이 Z축을 중심으로 하는 회전에 대응되는 그런 기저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X축을 기준으로 회전하는 거, 그 다음에 Y축을 기준으로 회전하는 거를 행렬로 만들어서 또 직접 세타로 미분해서 확인을 해보면 LX와 LY가 각각 X방향, Y방향 회전에 해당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반대로 돌리자면 저희가 만약에 이 리 대수 SO3의 기저인 LZ가 있을 때 이 기저를 이제 exponential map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exponential 세타 곱하기 LZ를 하면 실제로 R세타가 나온다는 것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확인을 해보시려면 미적분학에서 말하는 테일러 급수 계산에 좀 익숙하신 게 좋을 텐데 특히 이제 exponential m, 여기서 m이 행렬일 때도 i 더하기 m 더하기 2분의 1 m제곱 뭐 이렇게 해서 일반항이 n factorial 분의 1 곱하기 m의 n승인 그런 테일러 급수를 따르게 되는데, 뭐 이걸 실제로 계산을 해보시면 exponential 세타 LZ가 R세타가 되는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테일러 급수에 익숙하지 않으시다면 그냥 뭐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셔도 사실 큰 상관없는 부분이기는 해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리 대수 SO3의 원소들이 3 곱하기 3 반대칭 행렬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알아봤는데요. 이것만으로 리 대수에 대한 모든 걸 알았다고 보기는 힘들죠. 왜냐하면 리 대수의 핵심은 바로 리 괄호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네, 그런데 행렬로 이루어진 리 대수에서는 리 괄호, 그러니까 괄호 a, b가 그냥 행렬의 교환자, 즉 a 곱하기 b 빼기 b 곱하기 a로 쉽게 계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저번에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의에 입각을 해서 실제로 a와 b에 대한 교환자 계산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특히 a는 x1lx 더하기 y1ly 더하기 z1lz, 그리고 b는 x2lx 더하기 y2ly 더하기 z2lz 이렇게 해서 일반적인 꼴로 a와 b를 쓴 다음에 ab-ba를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ab는 일단 a와 b를 각각 이제 행렬 형태로 쓰면 a는 0, z1, y1, z1, 0, x1, y1, x1, 0이 되고 b는 0, z2, y2, z2, 0, x2, y2, x2, 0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 두 개 행렬을 곱하면 되는데 행렬 곱을 계산하실 때는 뭐 예를 들어서 1,1 자리에 있는 성분을 계산을 하신다면 앞에 있는 행렬 A의 1행과 그다음에 뒤에 있는 행렬 B의 1열을 이렇게 내적을 하는 계산이었죠. 그래서 첫 번째 원소는 0과 0이니까 0이 되고요. 곱하면 두 번째 원소는 마이너스 Z1과 Z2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Z1, Z2가 되고 세 번째 원소는 Y1과 마이너스 Y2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Y1, Y2. 그래서 이 내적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Z1, Z2, 마이너스 Y1, Y2가 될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나머지 원소들도 계산을 하면요. 마이너스 Z1, Z2, 마이너스 Y1, Y2, 그 다음에 Y1, X2, 그 다음에 Z1, X2가 나오고 두 번째 행은 X1, Y2, 그 다음에 마이너스 Z1, Z2, 마이너스 X1, X2, 그리고 Z1, Y2가 나오고요. 마지막 행은 X1, Z2, Y1, Z2, 마이너스 X1, X2, 마이너스 Y1, Y2 이렇게 이제 3 곱하기 3 행렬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엔 이제 순서를 바꿔서 BA를 계산하면 되는데 뭐 이걸 처음부터 다시 계산하셔도 좋지만 B하고 A는 그냥 첨자 1, 2만 바뀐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첨자만 서로 뒤바꿔서 쉽게 계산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써보면 마이너스 Z1, Z2, 마이너스 Y1, Y2, X1, Y2, X1, Z2. 두 번째는 Y1, X2, 마이너스 Z1, Z2, 마이너스 X1, X2, Y1, Z2. 그리고 마지막은 Z1, X2, Z1, Y2, 마이너스 X1, X2 빼기 Y1, Y2. 네, 이렇게 행렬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리 괄호 A, B는 AB에서 BA를 빼면 되죠. 그래서 대각 성분들을 보시면 AB나 BA나 똑같은 걸 확인할 수 있어서 빼면 이제 지워지고요. 나머지 성분들을 다 채워보면 네, 0, y1, x2 빼기 x1, y2, z1, x2 빼기 x1, z2. 두 번째 줄은 x1, y2 빼기 y1, x2, 0, z1, y2 빼기 y1, z2. 세 번째 줄은 x1, z2 빼기 z1, x2, y1, z2 빼기 z1, y2, 0. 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행렬을 잘 보시면 얘도 이제 반대칭 행렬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LX, LY, LZ 기저로 좀 풀어서 써보면 y1, z2 빼기 z1, y2 곱하기 LX 더하기 z1, x2 빼기 x1, z2 곱하기 ly 더하기 x1, y2 빼기 y1, x2 곱하기 lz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 LX, LY, LZ의 계수들을 잘 보시면 이게 공간 벡터 계산을 익숙하게 하시는 분들은 좀 눈에 띌 만한 계수예요. 이게 바로 3차원 벡터 x1, y1, z1과 x2, y2, z2의 이제 보통 벡터곱 혹은 크로스곱이라고 부르죠. 그 곱과 똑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회전 행렬을 나타내는 SO3의 리 대수가 각각의 회전축 방향의 회전을 나타내는 기저 LX, LY, LZ로 전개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기저를 토대로 리 괄호 계산을 했을 때 벡터의 크로스 곱과 똑같은 형태가 나타난다. 요런 특성 때문에 분명히 회전이라는 거, 특히 이제 각도는 전혀 벡터가 아닌데 왜 각속도는 벡터처럼 작동하냐 하는 그런 좀 깊은 이유로 이제 이게 이어지거든요. 근데 뭐 그런 문제는 이제 잠깐 좀 넘겨두고 네, 일단 이 리 괄호 계산을 이렇게 쉽게 벡터의 크로스 곱을 이용해서 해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중에서 벡터의 크로스곱 계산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쉽게 계산하실 수가 있어요. LX, LY는 LZ고요. LY, LZ는 LX고요. LZ, LX는 LY. 이렇게 세 가지의 식만 기억을 해두시고 이거 외우기도 쉽죠. X, Y, Z 순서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니까요.
요것만 기억하시고 나머지는 이제 리 괄호의 이중선형 성질과 그 다음에 이렇게 AB 자리를 바꾸면 부호가 반대로 뒤집힌다는 그 반대칭성, 요것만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하시면 나머지 자리를 이제 다 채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 눈여겨볼 만한 점은 U1 때와는 다르게 여기서는 리 괄호가 0이 아니죠. U1 때는 전부 다 0이었는데 이 점이 결국에는 이 회전이라는 변환이 비가환적이라는 걸 나타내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물체를 들고 X축 방향으로 90도 돌린 다음에 Z축 방향으로 90도 돌린 거랑 먼저 Z축 방향으로 90도 돌린 다음에 X축 방향으로 90도 돌린 거랑 비교해보면 결과적으로 서로 다른 회전이 나오는 거죠. 네, 이런 점 때문에 SO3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이제 U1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보다 좀 더 뭔가 풍부한, 대수적으로 풍부한 구조를 알려주게 될 겁니다. 네, 여기까지 보시면 리 대수 SO3의 각각의 원소들이 3 곱하기 3 반대칭 행렬이라는 사실을 알았고요. 그리고 이 SO3의 원소들의 리 괄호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도 알아봤으니까 이제 원론적으로는 리 대수 SO3에 대해서 다 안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제 SO3의 표현을 알아보기 위해서 표현을 알아볼 때 좀 편리한 도구인 사다리 연산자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번 영상을 마치려고 해요. 사다리 연산자는 일단 아까 봤던 교환 관계식 이제 LX, LY는 LZ, LY, LZ는 LX, LZ, LX는 LY를 써놓고 뭔가 조작을 해서 얻을 수가 있는데요. 리 대수라는 건 원래 실 벡터 공간이죠. 실제로 기하학적인 접공간 개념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실벡터 공간의 계수를 그냥 복소수로 확장을 해서 복소 벡터 공간이라고 간주하고 계산하는 겁니다. 이렇게 확장을 해도 괜찮냐 하면 사실 좀 이게 좀 미묘한데요. 심지어는 행렬 형태로 표현된 벡터 공간이라고 해도 이게 항상 이렇게 확장이 가능하다고 보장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보는 이 LX, LY, LZ는 서로 그 원소들의 위치가 그냥 하나도 겹치지 않아서 복소 벡터 공간으로 확장하는데 크게 제약이 없습니다. 혹은 이제 좀 더 수학적으로 의심이 되신다 하면은 이걸 그냥 이제 실벡터 공간에서 형식적으로 대수적 확장을 했다 이렇게 보셔도 되는데, 일단은 그냥 모든 연산 법칙을 다 보존한 상태로 그냥 자연스럽게 계수만 복소수로 확장을 하는 거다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관심이 있는 조합은 LX 더하기 ILY 이런 형태의 조합인데요. LX 더하기 ILY와 LZ의 이제 리 괄호를 계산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선형성에 의해서 LX, LZ와 그 다음에 I 곱하기 LY, LZ 이렇게 분배를 할 수가 있고, 요 각각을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LY 더하기 ILX가 되겠죠. 이거를 이제 I로 한번 전체적인 계수를 묶으면 I 곱하기 LX 더하기 ILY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LX 더하기 ILY 꼴에 이 조합을 L 플러스라고 적게 되면 L 플러스 콤마 LZ는 IL 플러스라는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LX 마이너스 ILY라는 조합을 생각해보면 LX 마이너스 ILY 콤마 LZ는 분배를 하면 LX, LZ 마이너스 I LY, LZ 이렇게 쓸 수 있고, 각각의 리괄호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LY 마이너스 ILX 그리고 계수를 앞으로 묶으면 마이너스 I 곱하기 LX 마이너스 ILY가 돼서 이번에는 LX 마이너스 ILY라는 조합을 L 마이너스라고 쓰면 L 마이너스 콤마 LZ는 마이너스 IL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개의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L 플러스와 L 마이너스의 각각 이제 LZ를 리괄호를 취했을 때 하나는 IL 플러스가 되고 하나는 마이너스 IL 마이너스가 되죠. 이게 이제 나중에 리 대수 SO3의 representation으로 들어가면 뭔가를 하나씩 올려주거나 하나씩 내려주는 그런 모양새라서 마치 사다리의 그 발판을 하나씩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것과 비슷하다 해서 사다리 연산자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 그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에 SO3의 표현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LZ가 포함되지 않은 L 플러스와 L 마이너스의 리괄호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L 플러스, 그러니까 LX 더하기 ILY와 LX 마이너스 ILY의 교환자를 계산을 해보면 뭐 계산을 다 해보면 마이너스 2i 곱하기 LX, LY가 되고요. 이거는 마이너스 2i LZ가 됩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L 플러스, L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2i LZ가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연산자를 더 정의를 해볼 텐데요. 바로 L제곱이라는 연산자고요. 이거는 LX제곱 더하기 LY제곱 더하기 LZ제곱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L 플러스와 L 마이너스를 이용해서 풀어서 써보면 L 플러스 L 마이너스 더하기 ILZ 더하기 LZ 제곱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뭐 간단하게 그냥 L 플러스 L 마이너스를 풀어서 전개를 해보시면 바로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만약에 저희가 L제곱과 LZ의 리괄호를 계산을 해본다고 쳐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ILZ와 LZ제곱은 그냥 LZ가 LZ로만 이루어져 있는 식이기 때문에 LZ와 리괄호를 해도 다 0이 나올 거고요, 어차피. 그래서 남는 게 L 플러스 L 마이너스 콤마 LZ밖에 없는데 요런 형태의 리괄호는 이제 전개를 더할 수가 있죠. 이거는 L 플러스 곱하기 L 마이너스 콤마 LZ 더하기 L 플러스 콤마 LZ 곱하기 L 마이너스가 되고, 여기서 이제 LZ와의 리괄호는 아까 계산을 했으니까 대입을 해서 확인을 해보면 그냥 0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L제곱은 LZ와 리괄호를 했을 때 0이 되고요. 그리고 L 플러스와 L 마이너스는 LZ와 리괄호를 했을 때 이런 관계식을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리 대수 SO3의 성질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오늘 한 게 사실상 계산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직관적으로 와닿는 게 없으실 거예요. 오늘 봤던 리 대수의 기저 LX, LY, LZ라든지 마지막에 봤던 사다리 연산자 L제곱이나 L 플러스 L 마이너스 이런 것들이 지금 이 레벨에서는 전부 다 그냥 3 곱하기 3 행렬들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행렬들 계산을 하면 그냥 다 계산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고 아직 아무 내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표현으로 넘어가면 L 플러스 L 마이너스 LZ 이런 기저들의 구체적인 형태는 결국엔 어차피 다른 벡터 공간으로 이제 넘어갈 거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어요. 사실 이제 저희한테 남는 건 이 리 괄호의 관계식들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리 괄호의 관계식, 뭐 LX, LY가 LZ라든지 혹은 뭐 사다리 연산자로 넘어가면 L 플러스, LZ가 IL 플러스라든지 네, 이런 관계식만 뭔가 잘 기억을 하시면 아마 다음 SO3의 표현 영상을 이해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에 이제 SO3의 표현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